네, 여기는 하라주쿠입니다. 아내는 아직 숙소에 있고 저 혼자 아침 일찍 하라주쿠에 왔는데 머리만 감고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여기 특별한 미용실이 있다 그래서 머리를 좀 하러 왔습니다. 어떤 미용실이냐면 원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 머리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더라고요. 뭐 파마, 커트, 염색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 근데 저는 파마나 커트나 염색 이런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스타일링만 하려고 합니다. 인스타 DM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예약을 한 상태고, 지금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그리고 거기 직원들이 애니메이션 코스프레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재밌는 추억이 될 것 같고, 또 오늘 일정 중에 아키하바라가 있어서 애니메이션 스타일 머리를 하고 아키하바라에 가면 더 재밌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예약 시간이 조금 남아서 먹고 미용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메론 우유인데 메론 젤리가 아니라 진짜 생 메론들이 막. 와마, 사람 많다. 지금 10시 반인데 이게 또 미용실이 엄청 이른 시간부터는 안 열더라고요. 여기입니다. 여기 sai라는 미용실인데, 잠깐만, 입구부터가, 와, 입구가 이거 러브라이브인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こんにちは。11時今日。はい。가게 미쳤다. 우와. 큰일 났다. 류です。はい。あ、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あれ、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はじめまして、五条悟です。
大丈夫。僕最強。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laughs> あれ韓国。
はい、韓国人です。
うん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日本語上手ですね。
あ、ちょっとだけ。
いえいえいえ。
すみません。
上着とかカバン預かります。
あ、はい。
うんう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ごめんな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カバンはよーし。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カットとか、パンとか、カラーしないですけど、スタイリングだけ。
うんうんうん。あ、パーマしたい。うんうんうん。あ、しない、あ、しない。うんうんうん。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はい。呪術の回転めっちゃ好きですけど、黒髪キャラクターでできることがありますか？
うんうん。おうおう。はいはい。黒髪のキャラ伏黒甚爾。
はい。あ、伏黒甚爾。
<laughs>
伏黒恵とか、大河内裕太とか。
めぐみだと結構ツンツンな感じ。うんうんうん。あ、おこついたとかいいかもね。ゆうたーゆうほら、ゆうた。
<laughs>
あ、ゆうたじゃない。
ああ、やばい。
純愛だよ。
ああ、めっちゃかっこいい。
純愛だよ。あ、おこつゆうたくんです。
ああ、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純愛だよ。イエーイ。
<laughs> はい、ビデオです。
撮ってる？全然なんか乗せて大丈夫ですからね。
ああ、あ、大丈夫です。顔が言うたじゃないですけど。
いやいやいや、顔ゆうただよ。
<laughs>
<laughs> 何が黒髪、そうだよ。あとパンダとか。そろそろ始めます。うん。
ゼロのユータと、最近のユータスタイルが違うですね。
うんうん。はいはいはい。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何がいいですか？
ゼロのユータは、最近の2年生のやつは、髪の毛ちょっと長くて、こうやって分けてる感じになるから、そっちの方が多分似合うと思う。
あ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ああ、はい。
うん、長さ的にも。
ああ、はい。
うんうん。オッケー。時間は何時までに出たいとかあります？
全然大丈夫です。
全然大丈夫。まあ、そんな1時間も多分かかんないと思う。
はい。1 時間くらい。
うん、かからないかな。
ああ、はい。
うん。
お願いします。
ヘアセットで行きます。日本は旅行でいらっしゃったんですか？
はい、旅行で。
うんうんうんうん。いや、転がして大丈夫ですよ、全然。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わあ。
あーあーラブライブ知らない？
<laughs> あ、ラブライブはまだ、最近はフリーレン見てます。
うんうん。ああ。はいはいはい。ナルトは好きですか？
ああ、めっちゃ好きです。
あ、めっちゃ好き。
はい。
おー、さすが。
デイダラめっちゃ好きです。
デイダラね。
はい。
はい、お疲れ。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解散解散。
水曜日。
水曜日か。うんうんうんうん。
はい。
どこ行きました？うん。
아키하바라で。
あ、うんうんうんうん。
はい。
いいっすね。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っこいいです。
<laughs> なんか、あれ、YouTube とかやってたりするんです。
趣味で最近に始めます。
うんうん。あ、そうなんだ。
はい。美術美術の先生です。
うんうんうん。あ、そうなんですね。
韓国で。
すごい。
はい。アカデミーデザインの高校生と大学生、입시、テストからアニメ好きです。
アカデミーか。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いろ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美術の先生。
はい。
ね、僕は呪術の先生。
ああ、そうですね。
<laughs> はい。リュウさんですよ。
はい、リサ。
リュウさんは今おいくつなんですか？
20、28です。
8？
はい。
おー。五条悟と一緒じゃん。五条先生28歳ですよ。
ああ、なんか顔が<laughs> なんかゲットすぐるしたいんですけど、髪がちょっと短いです。
そう。 <laughs> いやいやいや。あ、似合いそう。うんうん。うんうん。でも伸ばせばゲットすぐできると思いますよ。
はい。いつか、
うん。僕はね、21歳。
はい。あ、あ、
あ、嘘です。<laughs> 嘘です。
30、親分ですね。
30。親分。 <laughs> 親分。
ちょっと短いですか？
いや、ちょうどいいですよ。
大丈夫ですか？
うん。乙骨憂太だったら。ゲトスグルだったらちょっと短いかな。
そうですね。
もうちょっと。
긴장되니까 진짜 일본어도 잘 못하는데. 지금 여기 선생님 자리인데 대박입니다.
今日はこのくらいで勘弁してあげる。
おー、ジョーゴ、お前は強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ユニバーシャル大阪に、ああ、そうそう。
そう、大阪にある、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ある、グッズですね。
そう。ああ、そうですね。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ジョゴいいよね。
いいよ。
ジョゴ僕も好きです。かわいい。
なんか、すごいです。
うん。
なんか、意味がある。
うん。うんうん。ね、わかるわかるわかる。
はい、はい。
我々こそが人間だって。
ああ、はい。
手を解くな、花見。
<laughs>
ここ弱いんだって。
君は五条悟だから最強なのか、最強だから五条悟なのか。
あ、うんうんうん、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うんうん。言ってた言ってた。
はい。めっちゃ好きですね。
いや、いいよね。
スグル声もめっちゃ好きです。
うんうん。人気、うんうん、かっこいいよね。
はい、人気です。
うん。
猿ども。
うん。
ククノパン、渦巻き。
僕のもう呪術廻戦はめっちゃオタクだから嬉しいです。
<laughs> はい。そうそう。関も。 <laughs>
えーじゃあ最後スプレーで固めていいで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はい。
イエーイ。
<laughs>
<laughs> 韓国でも呪術廻戦ってやっぱすごい人気なんですか？
はい。はい。めっちゃ人気です。
ああね、ジョーゴがお好きってことで。
ジョーゴめっちゃ好きです。
うんうん。ジョーゴって10回言ってみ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はい。あ、ジョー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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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うん。僕は
サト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お疲れ様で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本
よいしょ。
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や、じゃあ本当ありがとう。また、また来てください、ぜひ。
あ、また来ますね。
ね、うん、ぜひぜひ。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ー、 <laughs> いってらっしゃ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
<laughs> またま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楽し
<laughs> 네, 머리하고 나왔습니다. 아, 조금 기빨렸는데 그래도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좋아하는 것도 같으니까 일본어를 조금 못해도 재밌었던 것 같고, 여기 하라주쿠 맥도날드에서 수빈이 기다리고 있다 해서 머리 보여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일본 사람 같이 생겼어.
일본 사람이라니失礼だな。すんないだよ。 어때? ごめんね。びっくりした?
떨어져서 걷자.
네, 저희는 점심 먹으러 간다마츠야라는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바집인데 뭐 간다마츠야라는 가게의 본점이래요. 여기 아키하바라역에서 걸어서 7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간다마츠야. 간다 간다. 앞으로 왔는데 역시 도쿄 하면 가로치고 웨이팅 가로 닫고. 아, 맛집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또 오늘 더워가지고 다들 소바가 땡겼는지. 근데 건물도 무슨 에도 시대 때 건물처럼 돼 있어.
그러네.
엄청 오래된 곳인가 봐. 그럼 소바 먹으러 간다 간다. 와. すいません。冷たいもので一番人気は何ですか？あ、これが、あー、エビが違うですね。あー、そうですね。これで2つお願いします。
これを
2つと、コーラありますか？
サイダー、サイダー。
サイダーありますか？サイダー1つお願いします。はい。
冷たいおつゆでいい。
はい、冷たいで。여기 가게 분위기가 되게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여기 면 직접 제면하는 곳도 있고, 여기 콜라가 없고 사이다를 시켰는데 제가 좋아하는 미츠야 사이다. 미츠야 사이다가 난 좋은 게 청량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약간 뭔가 좀 더 소다처럼.
맞아 맞아 맞아. 조금 더 청량하고 소다 맛이 딱 처음에 나. 끝에는 소다 맛 좀 안 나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비주얼 너무 좋은데? 메밀 소바고 찍어 먹는 거. 그리고 작은 새우 두 개가 합쳐진 건가? 오, 두 개가 합쳐진 거야.
어.
이거는 뭐 버섯튀김인가? 네, 이렇게 세트가 나왔습니다. 어때? 맛있어? 오, 저번에 우동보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いただきます.
맛있지? 담백하니.
너무 짜지도 않고 면도 약간 비유가 좀 그렇긴 한데 약간 안 익은 듯한 그런 꼬들꼬들한 느낌도 있고. 도모다치 에비. 이게 소유겠지, 소유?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시치미야. 간장인 줄 알았는데 시치미야, 시치미.
진짜 맛있네. 먹어봤어? 간이 좀 다르지 않아?
난 살짝 느끼는데.
원래 그 서로 취향이 안 맞아야 오래 사는 거 알지? 이건 뭘까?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응?
생선,
생선튀김이야, 생선.
어, 오.
생선 살이 살아있어. 와, 이게 진짜 맛있네. 이제 여기 간다마치, 이거 뭐였더라?
간다 간다 맞추야.
간다마치야에서 점심 먹었고 이제 걸어서 다시 아키하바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피규어 구경도 좀 하고 가챠 뽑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좀 도파민이 부족해서 무튼 아키하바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아키하바라 도착했습니다.
君と見た世界さあ始まりの鐘が鳴る。
딱 도착하면 벌써부터 이제 그 오타쿠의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여기 벌써 아는 친구들이 조금 있네요. 여기 렘, 람, 저기 그림체는 조금 거시기 하지만 이거 본 사람들은 아실 겁니다. 왜 인기가 있는? 우선은 뭐 제일 유명한 라디오 회관 그리고 애니메이트 두 군데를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주말이라서 여기 도로 통제입니다. 그냥 이렇게 도로로 막 돌아다녀도 되고, 여기 아키하바라 역에서 나오시면 와, 반가운 얼굴 유희, 그리고 주다이. 얘부터는 몰라. 누구야?
새로운 친구들인가 봐.
옷들이 점점 무슨 우주로 쟤는 왜 재민이니까 있냐? 주다이, 나 얘 진짜 좋아했었는데. 엘리멘탈 히어로.
빨간애?
와, 그래, 여기서부터 좀 아키하바라 같다. 라디오 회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부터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있는데 위쪽은 유희왕 카드, 그리고 그 아래는 건담 또는 뭐 프라모델 같은 거 파는 것 같습니다. 한 층씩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는 피규어인가 본데? 여기는 뭐 고질라, 에반게리온, 그리고 울트라맨. 이거 뭐야? 컵라면 피규어야. 오, 장송의 프리렌, 프리렌 사마.
運が良くなる魔法。
아, 근데 얼굴이 조금 다른데? 39,000원. 얘도 있네. 리무르.
걔 누구야?
전생했더니 슬라임이 됐던 것에 관하여. 와, 푸른 눈의 변경. 그 투널드 들어간 거 알아?
몰라.
와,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다. 카카시 어릴 때는 나 처음 본다. 파는 거. 와. 어? 주술회전 있는데? 이타도리. 이거 좀 멋있다.
응.
사이키오 다카라.
大丈 夫、僕最強
이거 멋있다, 이거.
그지?
だから。
어? 최애 아이도 있어.
와, 귀엽다.
어, 나 얘가 제일 좋아.
얘 이름 뭐였지?
아리마 카나.
아, 카나.
어, 난 카나가 제일 좋아. 아, 예, 수빈이 카나 좀 괜찮은데 가격? 2만원대야. 이거는 19,000원이야. 이거 램도 있어.
진짜 싹 다 같다.
와, 뭐야?
어머, 세상에.
아니, 잠깐만, 메구밍을 이렇게 만들었어.
어머, 세상에.
아니, 여기 너 좀 심한데 여기? 아, 근데 소드아트 온라인은 한 2기까지가 재밌었어가지고 재밌게 봤었는데. 어, 그러네. 메구밍 있네. 코노스바. 코노스바 이번에 3기 나오거든.
애들 왜 이렇게 벗겨놨지?
어, 뭐야? 어우야. 아니, 메구밍 사고 싶은데 벗긴 거 말고는 없나? 다 벗겨놨어 무슨. 여기 있네. 아,
와.
싹 털린 거 봐.
이 할아버지는 뭔데?
누구?
이거 왜 사냐고.
이거 제닌가 어? 저기 다이조 아니야.
그, 아버지?
그러니까 호시고로 토우지. 카이산 카이산 고조 사토루와 우리가 고로시타. 실해다나. 여기 뭐 짱구 피규어도 이렇게 조그마한 것들이 많습니다. 좀 못생기긴 했는데. 야, 원장님.
여기 짱구.
여기는 또 무슨 중고 매장인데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금액을 써놓습니다.
난 초쇼 갖고 싶다.
초쇼 이거? 이건 새 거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그러니까.
바운드만, 스네이크만. 와, 저거 멋있지 않아? 저거랑 사토루?
저기 스커나 있다.
어, 이어아이모 딱 이럴 거 아니야.
응, 응.
그 영역전개 했을 때 영역전개 대결.
대결하는. 응.
저 안 거 보여? 안쪽 거?
응.
와, 근데 핵 비싼데? 19,000원 20만원이야. 와. 우선 라디오에 관해서 저는 못 건지고 아내만 사토루 명찰 하나 건졌습니다. 와, 근데 진짜 메인이 요즘 장송의 프리렌인가봐.
그러니까.
들어오면 맨날 입구에 있네.
괜찮은데?
運が良くなる 魔法。
프리렌 사마. 아니, 여기 아니메이트가 장송의 프리렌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메인 센터에. 아, 뭐 사지? 이 열쇠고리인데 배지 같은 것도 괜찮고.
이게, 근데 이게 메인이었어. 디자인이.
이거랑 이거 빼면 의미가 없거든? 얜 융융이라고 메구밍 라이벌이야.
어.
근데 난 얘 싫어.
어. 그거 나 운명이네. 한번 해봐.
아, 이거 아니면 이거. 융융 필요 없어.
흥분한 이범이 지금 표정을 감출 수가 없다.
좋았어. 하지메 때미오까.
두구두구두구.
아, 제발.
끌린다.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게요? 와!
오, 맞아?
오! 와가나와 메구미. 아크 위자드 나리와이토시 사이쿄노 고게키 마호 바크레츠 마호 아야츠르 모노.
얘 이거구나.
이제 애니메이트 갔다가 검색을 좀 해보니까 라신관이라는 곳이 피규어가 엄청 싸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라디오 회관에 있던 게 여기서는 2만원 정도가 더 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괜찮은 게 있나 라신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라신관이 이렇게 막 규모가 큰 것 같지는 않아. 근데 확실히 라디오 회관보다는 좀 저렴해 보여. 진짜 싸네 여기가.
280?
10,000원도 안 하는 거네. 이게 라디오 회관에선 거의 20,000원이었거든? 두 배 차이네. 여기 비주류 하나미도 있어.
오.
하나미 진짜 보기 힘든 거 아니야?
그니까.
그래, 라디오 회관이 너무 비싸고 너무 정리도 안 돼 있고. 근데 사토루는 없어 역시.
응. 그리고 안대를 쓰고 있어.
여기서 피규어 사야겠다. 그러니까 라디오 회관보단 애니메이트가 낫고, 애니메이트는 그냥 진짜 여보 말대로 굿즈인 것 같아.
입구라서 비싸.
이거 알아? 이게 누군지 알아?
누구냐?
루피야.
에? 왜 저래?
루피 최근에 이렇게 됐어.
왜 이래?
고무고무 열매가 아니라 니카니카, 태양의 신 니카니카 열매였어.
뭐야.
보아 한코크. 이것도 15,000원인데?
싸다. 내가 남자라면 이런 몸매 좋을 것 같아.
근데 행콕 키가 2m가 넘어.
어.
오, 앙팡 펀치. 와, 여기 대박이야.
귀여워.
아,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네. 이거랑 이거 집에 있잖아.
어.
비주류인 애들도 이렇게 다 만들어주네. 얘 갈비찜, 얘 누구였더라 얘?
왜 좀 더 싸서.
기차표도 팔아.
아, 나도 기차를 파는 줄 알았더니.
기차표 파우치인가? 어딜 가나 있네 수박 게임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건 뭔데?
야, 팬더.
이게 인형이고. <laughs> 이건 뭐야?
피규어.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이거 합니다.
어떤 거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이거. 아, 이거.
아, 완전 메인.
어.
오케이.
나는 이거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싫어, 싫어, 싫어.
<laughs> 과연.
한다. 야. 어.
아! 아! 아!
보지 않아도 연두색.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아.
난 이거를 뽑을 건데.
아! 아!
어? 뭐야 이거는 알 수 없는 것을.
뭐야?
계란 지단?
아니 그게 아니라 도시락이 안 나오는데?
그러게.
아 뭐야, 도시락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상한데요?
아니 여기 보면은 도시락통까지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예.
얘나 얘도 괜찮아.
아니야, 얘만.
아 이호 해호.
난 얘만.
그럼 확률이 너무 적은데?
최악.
이거! 딴딴 따라단. 아!
아씨.
마론팡.